얼굴에 선크림까지 발라놓은 상태에서 조성아 레이빙 크림을 이용해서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광이 나도록 해줄게요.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인 잡티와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스펀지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겔랑 쿠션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얇게 발라줄게요. 투명하고 예쁜 피부 표현을 해주는 제품이라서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 번 덧발라도 전혀 뭉침이 없이 발리기 때문에 수정 화장으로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파우더를 이용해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저는 얼굴에 머리카락 붙는 걸 싫어해가지고 얼굴 외곽 전체에 한번 쓸어줬습니다. 컨실러로 잡티 커버를 해줄게요. 섀도우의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아이 프라이머를 사용해줄게요. 평소에 자연스러운 눈썹을 선호하는 편이어서 주로 깎아 쓰는 펜슬을 이용해서 눈썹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쓸어줄게요. 그 다음엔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로 눈썹 밑부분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에뛰드하우스 쿨톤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베이스로 핑크색 섀도우를 사용해서 삼각존까지 채워줄게요. 조금 더 진한 색깔로 쌍꺼풀 라인에만 터치를 해줍니다. 눈 밑 삼각존까지 전체적으로 쓸어주고요. 약간 핑크골드 색상과 약간 보랏빛이 도는 섀도우를 섞어서 눈 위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제가 화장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속눈썹인데요. 그래서 속눈썹 단계에서는 항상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얇은 붓펜 라이너로 점막을 전체적으로 채워준 뒤에 얇은 펜슬 라이너를 이용해서 눈 앞쪽을 자연스럽게 채워주고 뒷꼬리까지 빼주고 난 다음에 조금 브라운 색상이 도는 색깔로 눈 뒤쪽 꼬리 쪽만 블렌딩 해줄게요. 스틸라 키튼 카르마 리퀴드 아이섀도우를 사용해서 아주 얇은 붓으로 이용해서 눈 밑에 빠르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리퀴드 제품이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마르거든요. 이 스틸라 제품은 면봉보다는 얇은 붓으로 발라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픽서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고정시켜 줄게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꼼꼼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쉐딩 차례인데요. 가장 연한 색깔로 코 쉐딩을 해준 다음에 전체적으로 쉐딩을 해줄게요. 블러셔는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블러셔인데요. 자연스럽게 핑크톤으로 발색이 돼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입술은 조금 채도를 낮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베이스로 마몽드 부케누디 색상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채도가 있는 말린 장밋빛 색상을 사용해 주어서 메이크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메이크업 톤이 핑크 톤이어서 그런지 얼굴 자체가 굉장히 밝아 보이고 생기가 도는 그런 메이크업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